이번 시간에는 심장질환에 좋은 오메가3이 풍부한 참치의 효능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통조림 참치, 보존제 및 추가 첨가물. 일부 통조림 참치에는 보존제나 기타 추가 첨가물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화학물질은 과도한 섭취 시 건강에 해를 끼칠 수 있으므로 성분표를 확인하여 불필요한 첨가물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방 및 염분 함량. 통조림 참치에는 지방과 염분이 높은 경우가 있습니다. 과도한 지방 섭취는 심장질환 및 비만과 관련되어 있으며 과도한 염분 섭취는 고혈압 및 다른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영양 성분을 확인하고 적정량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참치의 효능, 심장 건강 개선. 오메가3 지방산은 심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지방산은 혈중 트리글리세리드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조절하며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염증 감소. 오메가3 지방산은 또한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만성 염증은 다양한 건강 문제와 연관되어 있으므로 이를 관리하는 것은 전반적인 건강에 중요합니다. 뇌 건강 지원. 오메가3 지방산은 뇌의 건강과 기능을 지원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는 인지 기능 감소를 늦추고 기억력 및 학습 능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근육 건강 유지. 참치는 고품질의 단백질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근육의 성장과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특히 운동을 하는 사람들에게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체중 관리. 참치는 낮은 칼로리와 고단백질 식품으로 포만감을 주면서도 칼로리 섭취는 낮춰주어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면역 체계 강화. 참치는 셀레늄과 같은 미네랄과 비타민 D를 함유하고 있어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눈 건강 지원. 오메가3 지방산은 눈 건강을 지원하며 특히 연령과 관련된 시력 문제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참치의 영양 성분, 단백질. 참치는 높은 단백질 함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백질은 근육 건강을 지원하고 세포의 구조와 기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오메가3 지방산. 주로 EPA와 DHA로 알려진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심혈관 건강을 지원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D. 참치에는 비타민 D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D는 뼈 건강을 유지하고 칼슘 흡수를 촉진하는 데 필요합니다. 셀레늄. 셀레늄은 항산화제로 작용하여 세포 손상을 줄이고 면역 체계를 지원합니다. 비타민 B 그룹. 참치는 비타민 B 그룹 중 몇 가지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비타민 B12는 혈액 형성과 신경 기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칼륨. 칼륨은 혈압을 조절하고 근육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미네랄입니다. 철분. 철분은 적혈구 생성에 필요하며 에너지 생산과 면역 체계를 지원합니다.
마그네슘. 마그네슘은 신경 기능과 근육 건강을 지원하는 데 중요합니다. 참치 올바르게 먹는 법. 신선한 참치 선택. 신선한 참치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참치는 가장 신선할 때 최고의 맛과 영양을 제공합니다. 피부가 맑고 윤기가 있으며 약간의 신선한 해수 냄새가 나야 합니다. 건강한 부가 요소와 함께 섭취. 참치를 즐길 때 건강한 부가 요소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신선한 채소나 샐러드와 함께 섭취하거나 올리브 오일을 추가하여 오메가3 지방산 섭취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심장질환에 좋은 오메가3이 풍부한 참치의 효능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